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좀 엄격하게 볼 수밖에 없다. 너무 지금 교과서에 나올 법한 얘기들을 그러면 지원자 집에 가셔가지고 진짜 막 이불킥 할 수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리에 앉으시겠어요?
네.
준비된 자기소개 있으면 먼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언어문화학과 졸업하고 연계 전공으로 글로벌 entrepreneurship 하고 있는 26살 마케팅 지원자 고유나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지원하실 그 마케팅 직무에 맞는 직무 역량 중심의 면접을 진행할 겁니다. 지원자가 마케팅 직무를 지원하겠다라고 이렇게 결정한 어떤 계기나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대학교 1학년 입학할 때부터 현대백화점 고객 응대 서비스를 지원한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인디브랜드라는 매장이었는데요. 1년간 주말 알바를 하면서 고객들이 옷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옷을 어떻게 입으면 좋은지 본인도 잘 모르는 채로 매장에 방문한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럴 때마다 적합한 옷을 골라드리고 옷의 특성을 설명해드리면서 아, 이런 것도 이렇게 매치해서 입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는 소개를 하면서 굉장히 만족감을 느꼈었고요.
음,
그 결과 저만 찾으시는 고객분들도 계셨었고 그래서 더 흥미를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마케팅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뭐냐? 이 질문을 드렸던 이유는 사실은 마케팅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어떻게 보면 뭐 드라마라든지 영화에서 보면 대부분 주인공은 마케팅과 관련된 업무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환상이 또 있는 분들이 있어. 물론 이제 우리 지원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정말로 이 마케팅을 하고 싶은 게 맞는지 그걸 물어보기 위해서 이 질문을 좀 드렸었거든요. 요거는 이제 우리 지원자가 고객 응대하면서 이제 영업 활동을 했던 그런 경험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은 어때요? 실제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나 정말 마케팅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던 거예요? 아니면 영업 마케팅에 전반적인 관심을 갖게 된 계기였었어요?
어, 후자가 더 가깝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저는 뭐 영업 마케팅을 먼저 이제 고객 응대로 시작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조금 더 세세하게 이 프로덕트에 대한 조금 사람들한테 어프로치하는 방법을 조금 알고 싶고 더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세세하게 관심이 가지게 돼서 4학년이 돼서는 이쪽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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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케팅이 내 길이다. 라고 생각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우리가 뭐 태어나면서부터 뭐 마케팅 하고 싶다 그런 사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직무 관심 계기라든지 이 직무를 선택하게 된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라고 한다면 두 개로 나눠서 답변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1학년 때 이런 경험을 통한 호기심, 그리고 4학년 때 이 경험을 통한 확신. 데이터 기반의 역량을 지원자가 쌓기 위해서 쌓았던 노력들 간략하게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맞춰서 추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은 MCN 인턴으로 1년 1개월 근무했던 경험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당시에 채널팀의 어시스턴트로 일을 하면서 채널의 그 커뮤니티를 구성하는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음,
제가 제일 처음으로 맡았던 저만의 직무였는데요. 그 당시에 채널의 구독자들의 성향을 파악하고 채널 성향을 파악해서 어떤 식으로 소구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고 그 결과 저희 10대 청소년들이 가장 원하는 타입의 그런 유튜버들을 한 62가지의 채널을 분석을 하면서 아, 팬카페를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되겠다.
음,
첫 번째로 나의 IP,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와 직접 소통하고 싶다라는 그들의 소구 포인트를 찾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의 유튜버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네이버 카페에다가 개설을 하면서 원래는 저희가 5,000명이 KPI였는데요.
음,
7,200명 정도로 144% 초과 KPI를 초과 달성을 하면서 전 또 뿌듯함을 느끼고 그러면서 또 마케팅이 이런 식으로도 소비자를 lock-in시키면서 다른 방향으로도 채널을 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얻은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데이터 기반 이제 나왔어요. 모든 마케터의 <laughs> 예, 숙명과도 같은 키워드죠. 예, 모든 지원자들이 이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그동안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좀 엄격하게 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변별력을 확실히 보여주셔야 되잖아요. 어때요? 이 답변에서의 우리 지원자의 만족도 어느 정도였어요?
70, 60, 70?
60, 70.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명확하게 어떻게 그래서 데이터를 봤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이걸 어떻게 컨트롤 했는지 저조차도 그럼 내가 그때 어떻게 했더라 하고 머리가 멈춰버리니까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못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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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자, 이 질문이 오늘 이제 이 실무자 면접에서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지을 수 있는 사실 가장 중요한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지원자가 이 대표 경험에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했고 성과가 무엇이다라는 것은 사실 구체적으로 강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의도는 성과 중심으로 일단 답변을 하고 추가 질문을 받게 된다면 거기서 뭔가를 풀어내자 라고 할 수 있는 전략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물어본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다대일 면접이 아니라 다대다 면접이었다면 짧은 시간 안에 본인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지 못했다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면접도 많이 있거든요. 본인만의 방법이나 노하우가 무엇인지를 한두 가지로 정리하고 그런 노하우를 발휘했기 때문에 이러한 대표 경험에서 관련된 성과를 얻을 수 있었다. 이게 사실 두 가지식으로 나와주거나 요약된 버전으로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면접관이 추가 질문을 안 준다고 하더라도 아, 이 친구는 데이터를 다룰 때 이런 친구일 거야. 성과가 이런 게 있으니까 앞으로 입사하게 된다면 그 정도 할 수 있겠다. 이런 걸 추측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 운이 없어가지고 진짜 방금 정도로 얘기했는데 면접관이 뭐 별로 관심이 없는데 추가 질문 안 준 거예요. 그러면 지원자 집에 가셔가지고 진짜 막 이불킥 할 수밖에 없어. 그동안 한 게 너무 많은데 그걸 보여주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역량이 없어서 떨어지면은 그건 받아들여야 되는데 있는데 강조를 못 하시게 되면 사실 이거 굉장히 안타까운 거거든요.
지원자는 일본 언어 문화학과 전공자네요.
네.
이러한 전공이 마케팅 업무를 수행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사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안에서만의 마케팅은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모든 제가 지원하는 해당 근무처의 경우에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나 일본 쪽으로 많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음,
일본의 경우에는 코스메틱에 대한 관심도도 굉장히 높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을 당시에도 여성의 75% 정도가 굉장히 뷰티 쪽으로 관심이 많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런 결과를 바탕으로 제가 가진 일본어의 문화에 대한 파악과 일본 언어에 대한 지식이 그쪽으로 뻗어나는 데에도 제가 충분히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이거는 본인이 좀 준비하셨던 질문이었어요?
전혀 <laughs> 생각 안 하고 아, 이렇게 할 수 있겠군 그냥 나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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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예, 좋아요. 전반적으로 우리 지원자의 장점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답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라도 뭐 이렇게 수정하고 수정하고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답변하는 거는 반드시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런 거 되게 좋은 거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도 여러 이제 지원자분께서 뭐 벤치마킹 뭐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전 중문과 출신이거든요. <laughs> 약간 좀 저주받은 어문 전공자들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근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전공자들이 그 전공에서 배울 수 있는 어떤 강점들이 있어요. 결국 사람을 연구하고 사람을 알아야 마케팅도 할 수 있는 건데 인문학에 어떻게 보면은 기본에 있는 학문이다 보니까 물론 그런 것들이 말장난이 많이 나가게 되면은 좀 지루해질 수는 있지만은 저는 본인의 전공을 너무 이렇게 낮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전공만으로도 배운 게 있고 그런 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잘 한번 이것도 연결을 해보시면 좋겠다. 지원자는 마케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마케팅을 설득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아무리 장점이 많고 좋은 게 많아도 사실 가만히 두면 아무도 그거에 대한 장점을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대신해서 저는 어떤 것들이 장점이고 어떤 것들이 좋은 점이고 그걸 받았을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게 어떤 이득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득하고 증명하는 과정을 통해 이 제품을 좀 더 많이 판매를 하고 매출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요 질문 진짜 중요한 질문이고요. 만약에 앞에서 점수를 못 하셨다면 이 질문에서도 좀 점수를 딸 수 있는 질문이었거든요. 항상 임원들이 자주 물어봐요. 물론 실무자도 많이 물어봅니다. 이게 지금 마케팅이 뭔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지원자의 견해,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 지원자의 내공이 드러나거든요. 근데 우리 지원자의 내공은 아, 마케팅을 준비하는 학생이구나. 그게 좀 드러났던 것 같아요. 설득의 과정이다. 누가 보면은 그 마케팅의 정석이라는 책에 나올 법한 얘기를 지금 하셨는데 나쁜 건 아니고 틀린 건 아닌데 저는 좀 더 우리 지원자의 생각이 많이 반영됐으면 좋겠어요. 예를 든다면 저 이런 걸 좀 기대하고 질문을 했던 건데 마케팅이 뭐라고 생각하냐?
동료에 대한 강한 전우애를 가져야 되는 직무인 것 같다. 마케팅 업무를 제대로 안 하면 영업사원들이 현장에서 더 많은 피해를 흘릴 거 아니냐. 내가 최소한 동료애가 있으면 마케팅 업무 잘해가지고 하다못해 영업사원들 현장에서 조금 덜 고생하고 무기가 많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전쟁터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사람 아니냐. 그냥 뭔가 이제 자기만의 어떤 표현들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지금 교과서에 나올 법한 얘기들을 해버리니까 아, 역시 아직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굉장히 정성적이고 좀 추상적인 부분은 맞는데 핵심을 꿰뚫어 보기 위해서는 면접관과 공감대가 형성돼야 돼요. 그 공감대는 결과적으로 이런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니라 우리 지원자의 정말 생각. 그래서 평가자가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느낌이 들게 되면 이 면접은 엄청난 합격의 분위기로 몰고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혹시 존경하는 마케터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제 첫 사수님이 제 존경하는 마케터이십니다. 그분 같은 경우에 제 분석력을 키워줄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거의 근거를 찾을 수 있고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식으로 파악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자세한 방안을 알려주셨고 그거에 따라서 저는 지금까지 앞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기 때문에 저의 가장 직접적으로 존경하는 마케터는 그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평상시에 뭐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되게 답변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약간 상사들이 좀 좋아할 스타일. 왜냐하면 존경하는 사람 누구냐 했는데 뭐 책에 나올 법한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사실은 그런 사람들, 현업 사람들은 좀 싫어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
맞아요.
뭐 이렇게 책 보면은 뭐 마케팅 천재 뭐 이런 책 보면은 실무에서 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이고 뭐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괜히 그런 유명한 사람 얘기하기보다는 본인이 과거에 근무했던 첫 사수를 되게 존경한다. 왜냐하면 본인의 어떤 분석력을 키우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하셨는데 굉장히 좋은 표현이고 면접관이 느끼기에는 이 친구 그래도 나름 나중에 내가 입사하게 된다면은 내 돈으로 치맥을 사줄 수 있겠구나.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잘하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본인이 좀 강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거 뭐지? 뭐, 잠깐만.
고정관념을 많이 깨시면 더 좋은 답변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섬찟했죠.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이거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아쉬움이 있죠.
<laughs> 우리 지원자가 눈치는 있다. 그러니까.